안녕하세요. A one Institute 안유신입니다. 우리 이천이십 년 전에 첫째 학생의 대학 입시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학부모님께서 자, 요번에 막내 아이 입시를 비슷하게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실 테고, 혹은 이제 입시가 처음이셔서 이 동네 이웃 주민들 중에 약간 멘토 같은 역할을 하시는 학부모님이 또 계실 수 있거든요. 그분의 어떤 경험적인 내용을 아, 그대로 비슷하게 한번 준비를 해봐야 되는지 이런 등등의 우리 학생 말고 다른 학생, 즉 선배들의 예전 활동과 분위기를 그대로 하면 괜찮을지 하는 의문과 불안감을 항상 아, 가지고 계실 텐데요. 이에 좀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는 각각 대학들에서 추구하는 인재상들이 있거든요. 그 인재상들을 묘사하는 부분이 어떠한 식으로 바뀌는지를 계속 같이 트래킹하면서 지금 우리 학생한테 딱 맞는 그런 학교를 찾아보시면 좋을 테고, 그리고 그 학교가 생각하는 인재상에 우리가 맞춰서 또 준비를 해볼 수 있을 테니까 이 학교들의 인재상에 대한 미묘한 변화를 함께 살펴보시면서 제가 맨 뒷부분에는 실제 학생의 사례도 같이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이해해 보려고 합니다. 자, 온라인으로 시험 보는 에스이티나 에이씨티나 준비는 이티티 대시 테스트 닷컴에서 해주세요. 에이씨티도 에스에이티처럼 높은 완성도의 시험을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학교들마다 원하는 인재상들, 그리고 뭐 first year student들한테 원하는 것, 인재상, 어떤 학생을 찾는지, 그리고 우리 프린스턴에 오기 위해서는 어떤 팁을 가지고 있으면 좋은지, 이런 학교를 오기 위해서는 apply 할 때 이런 걸 알아야 돼 할 때 대학교들이 원하는 그런 학생들을 직접적으로 혹은 간접적으로 이렇게 묘사하고 있거든요. 제가 그 부분을 한번 정리해서 보여드릴 거예요. 대학이 추구하는 인재상의 변화를 보여드릴 건데, 제가 어떻게 기준 잡았냐면 이천이십 년 이전과 그리고 이천이십사, 이십오 년 요즘, 극 요즘으로 이렇게 비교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기준을 이렇게 나눈 이유는요, 이천이십 년 이전 서부터 지금까지 그 어느 때랑은 비교할 수도 없을 만큼 가장 큰 변화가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가장 큰 변화 세 가지를 보여드릴 수 있는데, 첫 번째로 팬데믹이 찾아왔었죠. 그래서 test optional이 되었고, 그런데 요즘에 꽤 많은 학교들이 전부 다 standardized test를 Reinstate한 학교들이 많긴 한데 그래도 여전히 test optional인 학교들도 존재하긴 하니까 이런 트렌드에 큰 변화를 겪게 되었고, 그리고 Affirmative Action 폐지, 이게 뭔지 정확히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말 짧게 말씀드리면 소수인종들의 학생들에 대해서 더 낮은 점수와 더 덜 완성적인 그런 활동들에 대해서 조금 더 플러스 점수를 줘서 평가를 하게 되는 그러한 평가 제도를 폐지하게 되었다. 그러한 내용이겠죠. 그리고 요즘에는 에이아이가 들어옴으로 해서 이거 진짜 네가 한 거 맞아? 네가 쓴 거 맞아? 이런 검증의 과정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크게 세 가지, 팬데믹과 Affirmative Action 폐지와 에이아이의 등장, 이 육 년 동안에 이렇게 큰 변화들이 생겼기 때문에 대학들에서도 이 시대의 변화에 맞춰서 인재상도 조금씩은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하버드부터 한번 살펴보면 이천이십 년 이전에는 개인적인 자질과 성품이 중요시 되고 역경을 어떤 식으로 극복했는지 개인적인 수준에서, 그리고 리더십을 얼마나 보여줄 수 있었는지, 공동체에 얼마나 참여가 되어 있는 학생인지, 그리고 네가 만약에 special ability가 있으면 얼마든지 보여줘라, 그리고 새로운 관점 같은 게 혹시 있니? 하는 다소 개인적인 자질에 대해서 좀 많이 집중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변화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천이십 년 이전의 과거를 정리를 하고 요즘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이전 거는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으니까 그냥 한번 이렇게 쭉 보시면 좋고요. 자, 요즘은 어디에 더 중점적으로 어, 집중하는지 한번 보시면 지적 호기심과 학습에 대한 주도성도 이전이랑 크게 달라진 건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공동체에서, 학교나 공동체에서 구체적 영향력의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를 중요하게 생각하고요. 활동의 개수보다는 활동의 깊이와 지속성을 중요시 여기면서 너가 우리 그 커뮤니티에 기여했던 것처럼 학교에 와서도 얼마나 기여할 수 있는지, 그리고 구체적인 증거가 입증할 수 있을 만큼 갖추어져 있어야 한다. 이걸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굳이 한마디로 한번 정의해 보자면 예전에는 특출난 개인의 능력에 조금 더 집중한 반면에 지금은 그러한 똑똑함을 가지고 도대체 공동체의 기여를 어떠한 방식으로 구체적으로 할 수 있는지 증거가 있는 그런 식으로 구체적인 공동체에 어떻게 기여를 하는지에 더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눈에 보기에도 변화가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다른 학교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엠아이티 같은 경우 이제 이천이십 년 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라는 말씀입니다. Mind and Hand Spirit, 이건 뭐냐면 지식과 실천이 얼마나 조화를 잘 이룰 수 있는 학생인가, 앉아서 공부만 하는 것보다 실천, practice까지 하게 되는 학생을 더 좋아한다. 그리고 그렇게 뭔가를 할 때는 협력과 협동을 해야 되는데 그 정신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MIT 같은 경우는 이렇게 팀전으로 대회에 나가거나 연구도 팀전으로 한 것을 조금 더 좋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너무 안전하게 가는 것보다 위험을 감수하면서도 어, 뭔가에 도전할 수 있는 그러한 정신. 창의성이긴 창의성인데 손으로 직접 만들어낼 수 있는 창의성. 맨 위에 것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얼마나 열정이 넘치는지, 그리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들자라는 그 취지에 얼마나 잘 맞는 학생인지 이것들을 굉장히 자세하게 봤었는데요. 제가 이 과거의 것도 왜 이렇게 자세히 얘기하느냐? 왜냐하면 MIT 같은 경우는 과거나 현재나 크게 많이 바뀐 게 없기 때문에 이거는 앞에서 설명드렸던 거고, 실용적이고 호기심 많으며 주변 세계에 관심을 가진 변화 주도자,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학교의 사명 그거랑 비슷한 거라서 연결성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 미적분 물리학의 엄격한 학업 준비, 이거는 예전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표준화 시험, 그러니까 SAT, ACT 시험 점수 다시 내라고 제일 먼저 얘기한 학교니까 이 정량적인 기준점도 꽤나 중요하게 생각한다. 근데 그건 이때도 그랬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엠아이티는 크게 별로 안 변했다. 자, 그리고 프린스턴은 거의 하버드랑 비슷해요. 여기서 말씀드리는 걸 뒤에서 또 말씀드리니까 뒷페이지를 보면서 같이 보면은 이거거든요. 야, 너 우리 학교 엄청 빡빡한데 너 이거 버틸 수 있어? 너 공부 진짜 잘해야 된다. 이겁니다. 그리고 이제 자, 이전 거, 이전 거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SAT, ACT 이런 거, gpa 점수 진짜 높아야 돼. 학교 수업 꼬박꼬박 사 년씩 잘 커버했었어야 되고, 학문적 탁월함 자체가 우선, 개인적인 다른 여타 자질은 학문적 역량에 비해서 보조적인 위치를 취한다고 직접적으로 얘기한 건 아닌데 이천이십 년 이전의 프린스턴 같은 경우는 이러한 경향이 굉장히 컸다, 이렇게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공부를 엄청 잘하면 붙을 수 있었어요. 심하게 얘기하면. 근데 지금은 공부를 잘하는 데다가, 그러니까 지피에이가 좋은 데다가 지적 깊이를 강조하긴 하는데 뭐가 중요하냐면 공공의 목적을 가진 지적 깊이. 지적 호기심 당연히 중요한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타인의 이익을 위한 적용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 구체적인 evidence가 있어야 된다. 이거는 엠아이티랑 비슷하고 협력적 탁월함도 엠아이티랑 비슷하고, 이 프로젝트 오십오가 뭐냐면 그 오오 학번 프린스턴 그 선배님들 있지 않습니까? 오오 학번, 천구백오십오 년 학번.
이분들이 졸업 후에 만든 단체인데 우리의 지적인 능력들과 탁월함을 공공을 위해 공헌을 하자, 뭐 이러한 정신입니다. 그 정신을 조금 더 강조하는 방향으로 바뀌었다는 것이죠. 자, 하버드와 마찬가지로 이전에는 개인적인 탁월한 능력에 조금 더 중점을 둔 반면에 요즘에는 공적인 기여에 중점을 두고 있다 보니까 이씨를 하실 때, 그러니까 과외 활동을 하실 때 이런 부분을 감안을 하고 활동을 해주시는 것이 좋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관점이 많이 바뀐 학교, 예전이랑 비슷한 학교, 또 많이 바뀐 학교 보여드렸죠? 또 예전이랑 이제 비슷한 학교. 자, 예일 같은 경우에 지금까지 제가 보여드린 기라성 같은 학교들 중에서도 가장 리더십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학교로 알려져 있습니다. 리더십과 콜라보레이션 요거 중요하고요. 예일에 있는 자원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친구, 그러니까 본인의 상황에서도 본인의 리소스를 최대한 잘 활용할 수 있는 친구, 이런 학생들을 찾고 있어요. 지적 호기심은 뭐 당연한 거고요. 공부만 잘하는 게 아니라 캐릭터 인성도 중요하다, 이렇게 예전에 생각을 했었었는데 요즘 보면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예전이랑 달라진 게 이제 이 test flexible 해가지고 SAT, ACT 대신에 AP, IB 점수 전체를 내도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있고, 그냥 계속 리더십 중요하게 생각하고 콜라보레이션 중요하게 생각하고 똑똑해야 되고 성품 좋아야 되고 뭐 당연한 것들이긴 한데요. 큰 변화가 없다. 이렇게 트렌드를 읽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앞서서 보시면은 이제 하버드 같은 경우는 다소 변화가 있다. 엠아이티 비슷하다. 프린스턴 다소 변화가 있다. 예일 비슷하다. 이렇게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스탠포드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개인적인 자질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긴 하는데 여기에 플러스 뭐 공적인 기여 이런 것도 뭐 당연히 중요하긴 하지만 그런 것보다는 개인적인 자질 플러스 얼마나 독창적인 아이디어로 개인이 혼자 학문적 깊이를 들어가 볼 수 있는지, 이런 부분이 다른 학교들보다 조금 더 강하게 비춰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학문적 탁월함, 이씨에서도 뭐 다양한 활동을 당연히 해야 될 것이고 학문적 탁월함, 지적 활력. 좀 이때는 좀 추상적으로 이렇게 어, 정의하는 반면에 뭐 추상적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것들입니다. 뭐 맥락적으로 학생을 평가를 하겠다 이런 식의 이야기가 많았었는데 현대로 돌아오면서 훨씬 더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다는 점이 조금 다릅니다. 더 날카로운 평가 언어라니까 어, 좀 더 구체적으로 서술하고 있다는 뜻이고요. 삶의 경험이나 관심사 이런 것들이 어떻게 독창적 기여로 학문적으로 연결이 되는지를 굉장히 많이 세심하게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추가 에세이도 그와 비슷한 어, 어, 이런 주제를 갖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얼마나 지적으로 살아있는지 그리고 그걸 독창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방법이 뭔지 이런 것을 끊임없이 연구를 해봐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스탠포드를 생각하고 있다면 좀 평범한 주제들 안에서 더 잘 하려고 노력하기보다는 다른 사람이 생각하지 못했던 연구 주제를 조금 더 독창적으로 접근한다든지 관점을 다르게 생각한다든지 하는 접근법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예전에 프린스턴에 합격했던 학생의 예와 그리고 요즘에 프린스턴에 합격했던 학생의 예를 비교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개인적인 역량의 탁월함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했고, 요즘에는 공익을 위해서 얼마나 기여를 할 수 있는지 가능성을 보여주는 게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전에 합격한 학생이 Common App에다가 직접 쓴 활동 열 개를 그대로 보여주는데 완전 똑같이 보여드리진 못하고 조금 제가 내용을 손봤다는 점을 양해를 좀 부탁드리는데요. 큰 줄거리가 변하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 점 어, 상기하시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학생은 남학생인데요. 수학을 엄청 잘하는 학생이라서 학교에서 math team captain이었고, 그리고 에이미 세 번 연속 출, 출전에다가 USAMO 시험까지 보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게 American Region Math League거든요. 그게 이제 학교 대표로 나가가서 이제 또 막 상도 받고 이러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대학에서 dual enrollment linear algebra 수강을 했고요. 요 math team이랑 요 또 다른 이 클럽은 좀 또 다른 건데 거기서 vice president를 했습니다. 여기서 team captain이니까 살짝 물러난 거죠. 여기까지 봤을 때 가장 하기 힘든 게 USAMO 가는 게 가장 하기 힘든 거거든요. 그럼 보통 우리 학생들은 요 USAMO를 일 번에다가 쓰고 이제 뭐 다른 거 captain하고 이런 것들을 아래다가 쓰는 경향이 있는데요. 자, 이런 비슷한 경험이 있는 학생들은 지금 보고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의 우선순위를 정할 때는 이거는 공동체를 끌고 가면서 어떤 기여를 할 수 있는 부분이고 이거는 개인적인 영광으로서 퍼포먼스를 낸 거잖아요. 이럴 때는 될 수 있으면 이런 공동체적인 내가 어떤 사명감을 가진 채로 개인적으로 이런 퍼포먼스를 냈다 하는 순서가 훨씬 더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학문의 깊이를 더하기 위해서 더 리서치를 하고 공부하고 이런 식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바이올린 같은 경우는 비로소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학교 학생들을 끌고 나가서 내가 이렇게 좋은 능력이 있으니까 학교 학생들을 끌고 나가서 학교 대표로 상도 타고 이러다가 이거를 조금 더 공동체에다가 기여하는 방향으로 좀 설명을 하고 싶으니까 뒤에 이제 community library 프로그램에서 STEM tutor로 활동을 하고, 그리고 이런 math competition들 유명한 것들이죠. 수학을 잘하니까 이런 걸 다 해볼 수가 있는 거겠죠. 이렇게 하고 physics 관련해서도 인턴십 진행하고 math 학생들 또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이거랑 뭐 비슷한 건데 이제 다른 활동에서 했으니까 뭐 그냥 추가로 썼다, 뭐 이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되니까, 이 학생 보시면 수학적으로 STEM 계열 안에서 학문적으로 탁월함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본인 혼자서도 대회에 나가서 우사 모드 가고 팀으로 나가서도 다 상 타오고, 그래서 수학을 되게 잘하니까 어린 학생들도 가르치고 이렇게 했잖아요. 그래서 사실 이 학생이 요즘 학생이어도 여기에다가 플러스 EC 몇 개만 살짝 더해주면은 충분히 합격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긴 하는데, 어찌됐건 예전에는 요 정도까지만 해도 뭐 이것도 엄청나게 엄청나게 어려운 거긴 하지만 이렇게 하면 프린스턴이 좋아하는 학생이었다라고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지금 기준으로 보면 타인의 이익을 위한 공공 목적 이런 것이 많이 충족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지금 기준으로 보면 살짝 공부만 너무 잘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뭐 이 학생이 지금 지원을 이렇게 해본 건 아니니까 제가 뭐 백 퍼센트 장담은 할 수는 없지만 살짝 부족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다. 그런데 이제 요즘 학생으로 가면요, 뭐 쭉 이제 설명을 할 건데, 아, 이게 이 학생이 뭔가를 뭐 리서치를 한 것 같아요. 리서치. 그럼 개인적으로 했을 거 아니에요. 리서치를 개인적으로 했는데 이거는 founder래잖아요. 그럼 아까 너가 혼자 개인적으로 한 거랑 단체에서 뭐 president랑 붙었을 때는 president를 위해 쓰라며 라고 하더니 바로 다음에서는 왜 갑자기 리서치가 첫 번째냐 하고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학생의 스토리마다 약간 다르긴 하거든요. 이 학생의 이 리서치는요, 이 대학에서 입학사정관이 봤을 때 어떤 플로우를 느끼라고 이 순서로 쓴 거냐면, 이 리서치는 자, 개인의 성과를 위한 리서치가 아니라 어떤 리서치였냐? 이 요즘 고등학생 같은 경우가 잠이 다 부족하대요. 조사 결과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의 학생이 잠이 부족한 상태에서 활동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잠이 부족한 것과 학업 성취도와의 관계를 알아보기 위해서 우리 학교 안에서 오십 명 정도 같이 실험하면서 데이터도 얻고 막 다른 학교들도 막 다 조사해가지고 막 백오십 명 실험에 참여시키고 이렇게 한 리서치거든요. 공공의 목적을 위해서 이런 목적으로 공부한 학생이 단체를 설립하고 그리고 그 단체와 함께 혹은 본인이 어떤 퍼포먼스를 내면서 개인적인 역량도 보여주면서 외부에다가 영향력을 미치는 활동까지 이런 플로우가 있기 때문에 그 시작점은 무엇이냐? 공공을 위해서 리서치를 한 것부터가 시작점이니까 이러한 메시지를 던지기 위해서 순서가 이렇게 된 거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되고 어떤 활동이 있는지 이제 좀 디테일을 빨리 설명을 해볼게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sleep research project를 하고 이게 약간 퍼블릭 헬스랑 또 이제 관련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단체를 학교 내에서 만들고 그리고 이런 내용으로 사이언스 페어에서 리서치 페이퍼, 아, 위에서 그거 말씀 안 드렸는데 이, 이걸 리서치 페이퍼 해가지고 이 제이이아이에다가 이제 그 논문 내는 거 있잖아요.
그거 냈고, 그리고 fair에서 참여해서 자기네 paper 이 발표하고, 그리고 이 State Science Symposium에서 이 finalist 결선 진출을 했고요. 이 공공의 학생들의 이 학습 효과 이런 것들을 연구하기 위해서 인턴십도 하고요. 다 같은 주제로 인턴십 하는 겁니다, 지금. 뭐 이렇게 도서관이랑 협업해가지고 또 무슨 워크숍 진행하는 그런 거 founder이기도 하고, 제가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리서치 한 거 있으면 글로 자꾸 쓰고 사람들 가르치러 나가라고. 그럼 그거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타 학교 학생들마저도 다 데이터를 같이 분석을 하고 같은 주제로 써요. 그러면서 이거 보세요. 글로 쓰라 그랬죠? 학교 안에서 막 글 써가지고 여기도 또 글 쓴 거. 이런 식으로 보면 제가 늘 말씀드리는 여덟 개의 카테고리, 잘 모르시겠다면 제 다른 영상들 샅샅이 찾아보시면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거든요. 이 여덟 개 카테고리 중에 꽤 많은 것들을 건들면서 하나의 주제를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해서 하나의 주제로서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이렇게 타인, 공공을 위한 그런 목적으로 리서치의 이런 passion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 이러면서 지피에이도 되게 좋고 standardized test 점수도 좋고 이러면 당연히 요즘 트렌드에서 대학에서 좋아할 수밖에 없는 학생이라서 굳이 우사모처럼 엄청 어려운 competition에서 성과를 내지 않더라도 이렇게 좋은 학교에 입학을 할 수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이전에 학생들이 했던 성공의 스토리를 지금도 과연 그대로 적용을 해도 이러한 우리 학교들의 인재상에 잘 부합을 하는 것인지 안 하는 건지 판단을 하시면서 과외 활동을 하실 때 선택을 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그럼 ETT 많이 사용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